조명을 위에 또 강단 천정에 조명을 달았는데 그러면 한번 쳐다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강단 위에 천정까지 조명을 달고 나니까 많이 예뻐졌죠, 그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또 인도하심이라 믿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동안에는 욥도 답변 내지 독백 형식으로 말이라도 하는데, 그런데 욥기 32장부터는 욥이 아무런 말도 엘리후의 말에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욥기의 구조가 좀 특이한 것은 엘리후가 등장하는 32장부터 37장까지는 엘리후가 혼자 6장의 말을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 그 앞에 욥기 27장에서 욥의 탄식이 나오고, 그 다음에 28장에서 이 지혜와 명철, 그리고 29장에서는 30장, 31장에서는 욥의 독백 형식의 마지막 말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6장에서의 빌닷의 말에 27장에 한 장의 대답을 하고 이후로 31장까지 6장은 욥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욥 혼자 6장의 말을 하고 그 뒤로 엘리후의 말이 또 6장이 이어지고 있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죠. 그전에는 친구들이 말이 끝나면 욥이 또 한번 대답하고 또 다른 친구들이 또 말을 하고 그 말이 끝나면 또 욥이 대답하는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후반부에 오니까요, 욥 혼자 길게 말하고 엘리후 혼자 또 길게 말하고 이런 형식으로 바뀌어지죠. 일일이 대답했던 욥과 세 친구와의 대화 형식이 엘리후가 등장하기 직전 상황과 등장한 이후에는 주고받고 하는 대화 형식이 아니라 어떻게 바뀝니까? 일방적으로 말하고 일방적으로 듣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일일이 대답하지 않는 것은 어쩌면 앞에서 세 친구들과의 길고 긴 대화 속에서 너무 지쳐버린 것은 아닐까. 이미 말들의 잔치 속에서 욥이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 모든 것은 다 잃었지, 욥 자신의 몸도 괴로운 상황이지 무슨 낙이 있을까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 길게 이어지는 이 엘리후의 말, 묵묵히 듣고 있는 듯 아무런 말이 없는 욥, 이미 그의 몸과 마음이 만신창이가 되어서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무런 말이 없죠. 리모델링 기간이 오래되어 가다 보니까 저도 시간이 오래될수록 만신창이가 된다는 그런 느낌. 안 하던 실수도 종종 하게 되고 BT의 아시바에서 떨어지질 않나, 전기에 살짝 감전되질 않나. 어제는 전기 온수기 달다가 온수기가 이마 위로 떨어져 가지고 또 이렇게 혹이 나질 않나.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하나씩 자기 자리에 찾아 들어가게 되니 이건 감사한 일이죠. 엘리후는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통치하심은 여전히 존재하며 모든 자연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엿볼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은 물론 과거나 지금이나 앞으로 미래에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욥은 지금껏 의롭게 또 살았고 신실하게 살아왔지만 갑작스런 고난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불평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욥의 고난이 그의 죄로 인한 것이라 말했지만 욥은 결코 인정하지는 않았지요. 오늘 본문에서는요, 엘리후는 전능하시며 모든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욥을 비롯한 모든 인생들은 순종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엘리후는 또 이 의인이 고난을 당하게 되더라도 악인이 형통한 듯 보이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게 통치하고 계신다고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면 엘리후는 구체적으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지 몇 가지를 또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엘리후는요, 하나님은 인간과 다른 분, 높으신 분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26절을 한번 다시 볼까요? 그 앞부분에 무엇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하나님은 인간이 사는 이 땅에 계신 분이 아니라 27절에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26절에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높은 곳에 계시다고 엘리후는 말하지요. 하나님은 높이 계시고 멀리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판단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얼핏 보면 맞는 말인 듯 싶습니다. 그러나 엘리후의 이 말은 절반만 맞다고 말할 수 있죠. 엘리후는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이라고 했지만은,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다른 타 종교에서는 멀리 계신 하나님일 수도 있지만, 그래서 인간이 결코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일 수 있지만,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만 우리와 가까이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항상 성막을 중심으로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은 성막 속에 임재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부정한 것은 제해야 된다고 늘 레위기에서도 이야기하듯이 정한 것 부정한 것 늘 구별하고 음식도 정한 음식 부정한 음식, 사람도 정결한 사람 또 부정한 사람 또 정결케 되는 규례 이런 것들을 늘 이야기를 하고 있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시지만은 스스로 낮추셔서 우리 가까이 오셨다는 그런 뜻이죠. 우리를 위해서, 우리 한 사람, 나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가까이 오셔서 임마누엘 해주신 주님, 즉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는 그런 오늘 하루의 삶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24절을 또 한번 볼까요? 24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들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자, 여기에서 우리 24절에서 엘리후는 하나님은 높으시며 위대하신 능력으로 모든 자연을 통치하시고 인간들을 다스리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근데 우리가 이 24절에서 아주 중요한 동사 세 가지를 찾아볼 수 있는데, 첫 번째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첫 번째 기억하고, 두 번째는요 높인다는 것, 높이라는 것, 세 번째는 잊지 말지니라. 우리가 교훈 삼아야 할 동사가 바로 이 세 가지. 높이, 그분을 높여야 한다는 것, 그분을 이렇게 기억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 하지만 기억해야 할 인생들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잊어버리기 시작했고, 높여야 할 분은 하나님이신데 자기들을 높이기 시작했고, 잊지 말아야 할 분은 하나님이신데 그분을 너무도 쉽게 잊어버리고 마는 안타까운 모습들만 많이 남아있지 않느냐 이겁니다. 욥기가 쓰여질 당시에 이 말씀이 이런 이 오늘 24절의 말씀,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마라, 잊지 말라, 이런 말씀들이 쓰여졌다는 것이 오늘 새벽에 야, 이 참 감사한 일이다, 감격스러운 그런 모습이다, 그렇게 생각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선행되어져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 정말 우리 해야 될 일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제가 온수기 달다가 머리 위로 이렇게 온수기가 순간적으로 떨어지는데 당황스러웠지만은 이내 감사한 것은요, 제가 의식을 잃어버릴 정도로 된 것이 아니고 살짝 경고 정도로 살짝 이렇게 다친 것도 전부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은총인 줄로 믿습니다. 머리에 약간 혹은 났지만은 야, 너 요 정도만 돼서 감사해, 감사해 이런 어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요, 이 욥기 길고 긴 이 엘리후를 이야기들 보면서 엘리후의 말이든 엘리바스의 말이든 빌닷의 말이든 소발의 말이든 우리가 이 말이 맞네 틀렸네 뭐 인과응보네 너 쟤 때문에 이랬네 저랬네 이렇게 뭐 말하기보다는 저는 오늘 새벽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엘리바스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교훈을 주시고 또 빌닷을 통해서 하나님 또 이런 교훈을 주셨고 소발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이런 말씀을 주셨네. 엘리후를 통해서 또 이런 은혜를 주셨네. 우리가 뭐 옳고 틀림의 문제보다도요, 야, 각자를 통해서 이 한 사람 한 사람 욥기에 등장하는 한 인물 한 인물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이분에게서는 이런 은혜를 주셨네, 이분에서는 이런 말씀을 주셨네. 그래서 우리는요, 좋은 것만 건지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좋은 말씀, 은혜 받는 말씀 붙잡고 오늘도 기도하고 새 힘을 얻고 은혜 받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높으신 그 하나님 앞에 서기까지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주님의 사람으로 자꾸 예수님의 제자가 된 모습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힘이 들 때도 많고 답답한 상황도 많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을 다 아시고 기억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간섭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우리 교회 위에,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위에 가득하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 오늘 이 새벽에도 호흡이 연장되어질 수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 하루에 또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하루의 24시간의 삶도 내가 숨쉬고 내가 말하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움직인다고 내 것이 아님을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생기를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가 이 땅에서 말하고 듣고 움직이고 또 행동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지켜주심의 은총인 줄로 믿고 함께 해주심의 은총인 줄 믿고, 순간순간 우리가 늘 감사해야 될 것은 우리 일상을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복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특별한 기적의 어떤 특별한 어떤 사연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보다 늘 일상이 감사와 감격과 하나님이 하신 그 일들을 하나님 기억하는 성도, 높이는 성도, 잊지 않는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날도 우리의 새벽 가운데서 말씀을 주시고 또 엘리후 이 길고 긴 대화 끝에 등장한 이 마지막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기억해야 할 인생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너무 빨리 잊어버리고 높여야 할 하나님을 높이기보다는 자신이 그 높임의 자리에 설 때가 많고 또 잊지 말아야 될 하나님인데도 불구하고 너무도 쉽게 잊어버리고 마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다시 답습하지 않도록 먼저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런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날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높이며 말에나 일에나 그리스도로 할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 우리 새벽을 깨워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늘 새벽마다 말씀